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신대 상가거리 활성화 활동 경진대회에서 들락날락 팝업스토어 팀의 발표를 맡은 리더 홍수현입니다. 저희 팀은 리더 홍수현, 장원진으로 되어 있고 팀원으로 송현진, 최지은, 황혁, 김문경, 김은비, 장은정, 박정원 이렇게 아홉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목차입니다. 기획 의도 및 기대사항, 활동 준비, 활동 과정, 이벤트, 결과 요약, 소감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우선 기획 의도는 들락날락 팝업스토어는 Z세대가 열광하고 있는 와이투케이 컨셉을 통해 상인, 학생, 시민의 중간다리 역할 및 소통 공간이 되는 것을 원했습니다. 공식 색으로는 보라색과 분홍색으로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내려 했습니다. 팝업스토어를 진행하며 상가를 이용할 때 학생들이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많이 이용할 것을 기대했습니다. 최종적인 목표로는 학교 앞 상인회 분들과도 소통하며 상가와 학생이 함께 참여하는 팝업스토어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팝업스토어 별빛 페스타 운영 이전에 먼저 빈 팝업스토어 공간에 가서 어떤 가구를 배치하면 좋을지, 어떤 책상, 어떤 레트로 게임기를 살지 등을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기획을 바탕으로 레트로 게임기를 구매하고 아기자기한 인형과 거울을 구매하여서 소품이 많은 포토존을 구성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인생네컷 부스를 설치하였는데요. 학교 앞에 인생네컷이 작동되지 않아 아쉬움을 표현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때문에 축제 이틀 동안이라도 인생네컷 부스를 설치하여 학생들이 즐거운 경험과 또 추억을 기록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대여하였습니다. 메인 포스터 제작은 세 가지를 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넷 창을 바탕으로 한 트렌디한 파란색의 포스터, 그리고 두 번째는 보라색, 공식 색인 보라색과 유행하는 뉴진스의 느낌을 본따 만든 포스터이고, 세 번째는 아기자기한 다꾸 느낌으로 들락날락 팝업스토어를 홍보하는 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시월 별빛 페스타 축제에서는 십이일과 십삼일로 나눌 수 있는데, 에브리타임의 팝업스토어 홍보글을 업로드하고 인생네컷 부스 설치는 십이일 수요일에 하였습니다. 십삼일로는 어, 리더단 홍수현 인터뷰를 하고 팝업스토어 영상 촬영을 응했던 것이 있습니다. 활동 과정을 사진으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팝업스토어의 외부에 인생네컷을 대여하였고, 팝업스토어 내부에서는 방문자들을 맞이하는 모습입니다. 또 운영진들이 폴라로이드를 들고 다니면서 예쁜 마이멜로디나 쿠로미 인형을 들고 계시면 사진을 찍어주고 또 그 사진을 바탕으로 폴라로이드를 꾸미는 학생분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어, 이렇게 시월 활동이 끝났는데 그 끝난 활동의 피드백과 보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는 한신성. 어, 저희가 하는 한신 꿈꾸는 대로와 관련된 활동이 없다는 것이 아쉬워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십일월에는 상가거리 카드게임, 추억의 상가거리 포스트잇을 부착하자 이렇게 보완하기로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생 네컷이 빠진 이후에 학생들이 굳이 팝업 스토어에 올 이점은 무엇일까를 생각했을 때 딱히 떠오르지 않았던 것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벤트를 열어서 학생들이 갖고 싶어하는 경품을 주는 것으로 팝업 스토어에도 방문할 수 있고 팝업 스토어를 방문하면서 상가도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참여자들의 관심이 폴라로이드 꾸미기에만 집중되어 있었는데요. 이를 to-do list 활동지를 만들어서 다섯 가지 활동 세 가지만 완료하면 폴라로이드 이용권을 주는 것으로 보완하였습니다. 십일월 활동은 일 주에는 회의, 이 주에는 어 이제 포스터를 제작하고 삼 주차에는 이벤트 두 가지를 실행하고 사 주차에는 이벤트 마감하고 이벤트를 경품을 수령하는 단계로 진행했습니다. 우선 저희가 십일월에 하는 팝업 스토어의 행사들을 좀 안내하는 카드 뉴스를 제작했는데요. To-do list 활동지를 운영한다, 방명록을 작성한다, 한신 꿈꾸는 대로 카드게임을 한다, 그리고 레트로 게임을 한다, 다트 축구 게임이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소감 작성을 하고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 폴라로이드 이벤트를 안내한다. 이렇게 한 일곱 가지 정도의 카드뉴스 표지를 만들었고, 구체적으로는 팝업 스토어 내부 안에 어떤 존, 일 번 존, 이 번 존 이런 식으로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장소 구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첫 번째는 방명록 작성입니다. 오른쪽 사진처럼 학생들이 들어와서 수기로 방명록을 작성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한신 꿈꾸는 대로 카드게임인데요. 이는 한신대학교 상가거리 가게의 메뉴를 카드로 만들어서 그 메뉴를 보고 상가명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만약 예를 들어 한대포차의 오코노미야끼 사진을 보고 어, 한대포차 이런 식으로 운영진과 티키타카 하면서 맞추는 게임입니다. 삼 번으로는 레트로 게임인데요. 레트로 하면 추억이 떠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한신대 상가거리와 연관성을 주어서 레트로 게임을 하기 전 포스트잇에 한신대 상가거리에서 가장 추억이 많거나 기억에 남는 상가명과 이유를 작성하여 레트로 게임기 옆에 이렇게 예쁘게 붙여두었습니다.
다음은 사 번 존인데요. 학생들이 미니게임을 통해서 좀 더 즐거움을 추구하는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 번은 소감 작성 존인데요. 소감 작성을 하면 최다 방문 최대 행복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지고 이때 소감은 팝업 스토어를 이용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지를 작성하면 됩니다. 다음은 이벤트인 시월 이벤트로는 한신대 상가거리 쿠폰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한신대학교 상가거리 이십칠 개 상가에서 이만 원 쿠폰을 무료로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시월 십이일 열한 시부터 십팔 시까지 진행하였고 십구 시에 상인회 관계자분들께서 직접 추첨해 주셨습니다. 팝업 스토어에서 인생 네컷, 폴라로이드 꾸미기 등을 즐겁게 체험하는 사진을 해시태그와 계정 태그하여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업로드하면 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벤트입니다. 이때는 최다 방문, 최대 행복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들락날락 팝업 스토어의 방문율을 높이기 위한 이벤트였고 하루에 두 번, 오전, 오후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때 상품이 일 등이 에어팟 삼 세대, 이 등이 블루투스 키보드, 삼 등이 보조 배터리로 대학생에게 도움이 되는 물품이고 이를 가지고 싶어서 팝업 스토어에 자주 올만한 물건을 꼽았습니다. 유익했던 점은 이제 카드게임과 레트로 게임기 등의 활동을 하면서 상가거리를 긍정적으로 연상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폴라로이드를 찍어주고 상가에서 소비하는 등 이벤트를 하여서 그 상가거리에 대한 결과보다는 참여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스물네 명의 학생이 참여하였고 일 등은 여덟 번, 이 등과 삼 등이 다섯 번으로 이 등을 하였습니다. 소감문 중에는 모르는 상가가 많았는데 게임을 하면서 이름을 알게 되어 재밌었다는 소감이 있어서 더 친밀감을 느끼기를 기대했습니다. 왼쪽은 소감을 작성한 학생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소감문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폴라로이드 인증 스토리 이벤트입니다. 한신대학교 상가의 이용률을 높이기 위한 이벤트인데요. 팝업 스토어에서 폴라로이드를 촬영한 후에 상가거리를 이용할 때 인증샷을 찍고 스토리에 한신 꿈꾸는 대로 계정을 태그해서 스토리를 올리면 됩니다. 상품은 추억하는 것을 좋아하는 엠지세대의 특성을 반영하여 인스탁스, 코닥 일회용 카메라로 준비했습니다. 생각보다 이벤트 참여율이 적었기 때문에 이벤트 독려를 실행했는데요. 이삭 토스트, 유고프레소, 커피마마 사장님께 팝업 스토어와 이벤트 취지를 설명드리고 학생들에게 참여 의사를 여쭤보면서 밖에서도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스티커와 네임펜을 준비해서 예쁘게 꾸미도록 하였습니다. 이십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였고 일 등 한 명, 이 등 세 명, 삼 등 다섯 명 이렇게 추첨하였습니다.
저희 팝업 스토어의 활동 결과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활동 기간은 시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십일월 칠일에서 십이월 이일까지 활동하였고, 이 밖에 회의했던 기간을 더 따지자면 팔월부터 십이월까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활동 인력은 아까 말씀드렸던 아홉 명이고, 근무 시간은 월요일에서 목요일 아홉 시부터 열두 시, 두 시부터 다섯 시입니다. 주요 활동으로는 시월에 인생 네컷, 폴라로이드 꾸미기, 레트로 게임기가 있었고요. 십일월에는 to-do list 활동지, 최다 방문 최대 행복, 그리고 폴라로이드 인증 스토리 이벤트 등이 있었습니다. 이벤트 결과로는 최다 방문 최대 행복 이벤트가 참여자가 스물네 명에 방문 횟수가 일 등 여덟 번, 이 등 다섯 번, 삼 등 다섯 번이었습니다. 이벤트 두 번째, 폴라로이드 인증 스토리 이벤트는 참여자가 스무 명이고 언급된 상가가 열 개 상가였습니다. 요거프레소, 커피마마, 해우리, 미소김밥, 이삭토스트, 드렁큰 할매, 화락, 봉구스 밥버거, 띠아모 제과점, 행복한 콩박사 등. 그렇다면 이러한 팝업 스토어의 효과는 무엇이었을까요? 저희는 이걸 네 가지로 생각을 해보았는데, 첫 번째, 학생들의 참여, 두 번째, 상가와의 상생, 세 번째, 새로운 경험, 네 번째, 전공 역량 증진으로 생각하였습니다. 한신 꿈꾸는 대로 상가거리와 관련성이 있는 이벤트를 하면서 상가와의 상생이 되었고, 또 중간에 복보다방 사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저희 랜덤 뽑기를 하신 후에 멋진 선글라스를 끼시기도 하셨습니다. 상가 사장님들과 소통하면서 학생들과 소상공인 분들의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제 소감을 말해보자면 저는 시월 활동 이후에 피드백을 바탕으로 십일월 활동을 개선해서 운영한 것을 가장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팝업 스토어 홍보하는 카드뉴스를 만들기 전에 이 팝업 스토어의 취지를 설명하는 게시물을 홍보했으면 어떨까 하는 개선할 점도 생각해 보았고, 또 리더의 책임감뿐만 아니라 팀플레이의 순기능을 가장 크게 느끼게 되었던 경험이었습니다. 장원진 리더님은 실제로 실무를 하듯 공간 꾸미기, 창업 경험을 키울 수 있었고 팀원 간의 화합에 대해 배울 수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또 송현진 팀원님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고 또 한신성에 대해 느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최지은 팀원님은 학생들과 학기를 알차게 보낼 수 있었다. 그리고 황혁 팀원님은 상가거리에 대한 장단점과 같은 특징을 잘 알지 못한 상태에서 활동하여 조금 아쉬웠다. 이렇게 어, 소감이 끝났는데요. 저희 들락날락 팝업스토어는 첫 번째로 상가와의 상생, 학생, 상인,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중간다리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어, 십일월 활동 중에 가장 의의 깊은 것은 한신대학교와 관련이 있는 활동 두 가지를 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는 한신 꿈꾸는 대로 카드게임과 두 번째는 레트로 게임에서 상가거리에 대한 추억을 적는 것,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저희 들락날락 팝업스토어 팀 시월 그리고 십일월 운영하고 진행하는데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고, 또 이끌어주시고 많은 도움 주신 교수님 그리고 브랜드 홍보팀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신대 상가거리 활성화 활동 경진대회 들락날락 팝업스토어 팀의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